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인피니티 크로스가 영상을 먼저 올렸었고, 중섭에서는 기공포 어쌔신이 조금 유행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기공포가 패치를 받았대. 패치를 받아서 더 좋아져서 기공포 어쌔신이 유행이라고 하고 있고, 이제 또 공카에서 글을 보시게 되면 공카에서도 기공 어크에 대해서 이제 실험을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제 상황에서 괜찮나 싶어서 지금 사냥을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스킬 초기화가 좀 있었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음, 저는 맨블리 카드가 저장 말고는 없어가지고 스킬워크 카드를 끼고 있고, 그러면 맨블릿을 끼시게 되면 조금 더 더 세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리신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냥에서 성도를 장비를 씁니다. 어, 잠 레벨 삼십 퍼센트 이득을 가지면서 사냥을 하고 있고, 어, 요 사냥을 할 때 mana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슈즈를 지금 예전에 쓰던 슈즈를 도입했고, 루나 브로치를 예, 카오 카드를 넣은 상태입니다. 넣은 상태이고, 뭐 시간의 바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쓰시는 분이 많겠죠. 날개라든지 천분행이라든지 악날이라든지 요렇게 세팅을 한 상태고, 어, 뭐 특별히 장비에서는 다른 게 없죠. 그리고 이제 룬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지금 약간의 오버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룬에다가 데미지를 안 했어요. 어, 룬에다가 데미지를 안 한 상태고, 여기 보시게 되면 우측 하단 다섯 시 쪽에 있습니다. 우측 하단 다섯 시 쪽에 저는 일 퍼센트 룬을 찍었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고, 음, delay가 끝까지는 필요가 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빨라버리면 사냥터를 이탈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가지고 세 개 정도만 찍으면 지금 실험을 해서 자기 한, 자기 상황마다 다른 거니까 최적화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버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 기공포 랜덤 최, 최대 최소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최소 데미지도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최대 데미지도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소닉처럼 이제 고정된 데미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했고, 지금 이십 퍼센트 기공포 강화는 전혀 찍지 않은 상태에서 어, 기공포 스킬 delay만 줄여주는 걸 세 개를 찍었어요. 왜냐하면 네 개를 찍게 되면 요걸 하나 찍어야 돼서 굉장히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들어서 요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진행을 했고, 인추댐 뭐 여유가 좀 남아서 인추댐을 했고, 치독 쪽을 뺐어요. 뭐 그런 거는 좀 개인적인 룬이고, 사냥 속도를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은 mana가 좀 많이 부족해요. mana가 많이 부족하고 priest가 붙어야 되고, 어, priest가 붙을 때는 아주 사냥 속도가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채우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mana를 어느 정도 이게 원래는 잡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젠이 되잖아요. 그게 지금 중간에 끊겨버리는 바람에 그리고 어느 정도 채웠으면 지금 축척을 한 십오 초 정도로 맞춰놨어요. 그리고 인트를 더 찍으시면 물론 기공포 데미지도 세지시고 그게 좋아지겠죠. 기공포가 룬을 찍게 되면 인트에 대한 데미지가 있고 인트에 대한 개수도 있습니다. 인트에 대한 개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축척을 써주면 무한사냥이 가능하더라고요. 요것도 본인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냥 속도를 잠시만 보시게 되면 상당히 빨라요. 그리고 이런 삼, 어, 오크레이디가 나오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 자리가 있기 때문에 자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리 찾기에도 이런 자리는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독까지 안 쓰고 한 방에 나오시면 마나 소모가 엄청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치독을 써야지만 되게 돼 있고 스킬 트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냥 보시면 괜찮죠? 속도 자체가 뚜벅이가 아니고, 어, 저는 기공포 두 개를 줬어요. 기공포 두 개를 주고, 이게 기공포를 찍게 찍게 되면 데미지는 세지지만 캐스팅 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마나 소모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저는 이 상태로 사냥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도 어크의 어, 레벨업을 위한 사냥법 중에 하나라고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